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블리 브랜딩팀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아니, 에이블리 출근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옷을 잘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맨날 집에 원피스, 꽃무늬 원피스밖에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플라워 패턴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패턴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니까 계속 계속 그 옷의 패턴에 머무르고 그 옷을 모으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일단은 플라워 패턴에서 한번 벗어나 보고 싶어요. 완전 반대 스타일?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예를 들면 모던하면서 되게 시크한 룩들? 막 자켓 같은 거에 가방이나 모자 같은 거 막 매치해가지고 일명 그 상수룩? 홍상수 말고.
I got an appetite, let's bake ourselves a treat. What you've been mixing, serving.
저 와이드 팬츠도 사실 처음 입어보는 옷 중에 하나였는데 되게 편하고 꾸민 듯한 느낌? 옐로우기 섞인 코트를 입었는데 되게 기장감도 있어가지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런 소매 디테일이 너무 좋더라고요.
We don't need a recipe. Whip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that we
이게 되게 실크 소재에 착 붙는 원피스였거든요. 근데 진짜 되게 몸매도 살아 보이게 하면서 아 그래서 약간 부담스럽지 않나 했는데 여기 위에다가 베이지색 자켓을 입어주니까 그게 약간 중화되면서 어, 소개팅 룩이 완성되더라고요. 어, 제 이번 주 토요일에 소개팅 있는데 그때 신고 가려고요.
got it. I'm hooked on you like phonics. Gotta be honest, you're on it, and this ain't no time to be modest. Push that, shake that, girl, take your last name, let's hyphenate.
핏이 가오리 핏인 듯 하면서 아방한 핏? 그리고 단추가 두 개 달려있는데 진짜 귀여워요. 아래쪽 단추는 어디다 팔아먹었는지 롱스커트도 트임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되게 이뻤어요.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 Whip that cream, whip that.
영국 소매치기 소년 같은 느낌? 반바지도 기장이 되게 짧거나 너무 길거나 애매하지 않고 딱 적당한 기장이어가지고 회사 출퇴근할 때도 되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정도의 바지였던 것 같아요.
And that's sweet on me. We Cook up, we can stir up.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제 옷장에 있는 옷들이랑 가방부터 시작해서 신발까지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특히 회색 옷이랑 초록색 옷은 진짜 처음 도전해봤던 옷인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되게 놀랐어요. 베스트 룩은 음, 사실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요거 회색 가디건 입었을 때 딱! 아, 이 옷은 내 거다. 진짜 잘 어울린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회색 후드 외에는 거의 회색 옷을 안 입었었는데 오늘 진짜 처음 시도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되게 놀랐어요.
가디건 삼행시 큐!
가,
가지마.
디.
D질래? <laughs>